명의 이름. 데바데는 혹시 베데임이랑 <laughs> 야마오카밖에 맵이 없나요? 맵이 두 개인 게임인가요 혹시? 이게 무슨, 무슨 게임이죠? 게임이 왜 이래요 이거? 이 게임 이상해. 맵이 두 개밖에 없나봐. 야마오카랑 <laughs> 베데임밖에 안 줘. 마늘이 그림자 귀엽다. 저 이 층 집에 한 명, 오른쪽에 한 명. 클로뎃이 내 루인을 봤네? 아, 못 봤네 아직. 뭐 안 보이는 거 봐 클로뎃. 실화냐? 으! 잘못 떨었다. 집 잘 도네. 아오! 데드하드. 원래 그 패치를 많이 하면은, 그러니까 패치된 맵은 원래 좀 많이 뜨긴 하는데 이 정도로 많이 뜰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? 어, 맵을 너무 많이 줘. 그만 줬으면 좋겠어. 저번에 미드위치도 이렇게 안 줬다. 미드위치도 이 정도 아니었어. 바로 구했네? 이런 발전기 안 돌리고 한 명 노라다는 증거예요? 방공호 많이 돌아가고 있네. 뺐어? 어디로 뺐냐? 뭐 흔적 하나도 없네? 치료받았다. 팔 배? 이러면 방공호까지 돌아가는데? 아, 난 소리 잘못 들은 줄 알았어. <laughs> 그 뭔가 희미하게 캐비넷 소리가 났는데 맞았네.
발전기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개 지키면 될 것 같아요. 한 명 더 있네요. 클로데. 그래, 같이 없을 리가 없어. 할배가 클로뎃을 치료해줬는데 클로뎃이 사라지는 게 말이 안 되지. 저기 끝으로 빠지긴 했는데 저건 안 따라가지 말고, 어, 작은 집 한 명. 여기 주변 애들만 견제시키면 돼요. 집착이네? 응? 이거 맞아? 그래, 씨. 일단 클로뎃 마, 마지막 마무리 치자. 응? 누구세요? 왜? <laughs> 내가 찾는 사람은 저 사람이 아니었는데? <laughs> 아무튼, 아, 룰이 나갔네? 되게 안 좋은 시점에 나갔다. 딱 지켜야 되는 발전기 많을 때 나갔네? 할배도 같이 왔어. 으! 이거 클로뎃 따라가기 쉬워요. 어차피 가봤자 큰 집으로 뛰었거든? 근데 가는 게 좀 리스크가 <laughs> 아, 너무 크네, 갔는데 리스크가. 어떻게든지 데려갔어야 되는데. 가지 말자. 나중에 찾자, 나중에. 어차피 할번에, 할배도 이 다음번에 막걸리니까. 여기 발자국 되게 많음. 한 명 간다. 뛰어간다, 한 명. 세 명이네?
그러면은 할배를 마무리하면 되겠죠? 뭔가 이 할아버지 되게 귀엽거든요? 네. 할배 칼찌 안 씀. 그렇지. 역시 귀여운 할아버지. 여기 까마귀 나른 거면은 다른 그 주변에 까마귀 안 나고 여기만 날랐다고? 네. 말이 안 되지. 참 하나 근데 그 저게 잘 떴네. 한 장 하나씩 떴네. 저거 아무리 켜봤자 <laughs> 도움이 안 돼요 어차피. 잠깐만, 이게 발자국 아니야 방금? 아, 잘못 봤네. 오케이. 저 안 돌아가네. 저 백멸 돌려봤자 어차피 못 나가요 이 친구들. 이미 설계는 다 들어가가지고. 아, 중빠님 반갑습니다. 어, 이거 판자였어? 어머나 세상에. 그렇죠. 빠르게 칼찌 맞고 육 스택으로 마무리할게요. 어? 이러면 가장 베스트. 어떻게 칼찌가 두 명도 없냐? 이건 엄청난 이득. 요러면은 케이트 빵걸에다가 클로데 일걸. 아, 그 클로데 막걸. 그리고 클로데 이 집 안에 있어요. 이 층 집에. 저 발전기 얘가 돌린 게 아니야. 클로데시 돌린 거야. 내가 잘 썼네. 아, 칼찌 버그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네. 위에 있죠? 응? 안 내려왔어? <laughs> 뭐야? 명불허전 클인가? 분노! 요렇게 되면은 케이트가 아까 큰 집으로 빠졌으니까 큰 집 잘 살펴보면 나올 거야. 여기 나오는 길이 그 중앙 통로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빠져나갔나? 이러면 개구 찾는 것도 방법 중 하나예요. 나갔네. 이러면은 돌아가자. 어디야? 켰어요. 이봐요, 김클로데씨. 아, 근데 케이트가 안 보인다. 쟤만 찾으면 되는데. 뭐야 이거? 아싸? <laughs> 새로운 그림자 발견? 하. <laughs> 개귀엽네. 하하하하하. 어? 또 일으켰네? 아이씨, 그만 일으켜. 이러면 케이트 둘 다 큰 집. 내가 빠졌죠? 오케이. 아, 아, 판자 하필 여기 있네, 씨. 받고, 바로 따라가면 돼. 뭐야?
그림자 놀이하다가 생존자 놓치는 데바데 스트리머가 있다.
삐슝 빠슝.
뿌슝빠슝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일로와. 끝났어, 게임. 으, <laughs> 그만, 얘들아.
뭐야? 아니, 아, 얘가 길 막아주고 쟤 안 맞았네? <laughs> 실화인가? 이 층에 있어, 이 층에. 빨리 가자, 빨리, 빨리, 빨리. 안 낚였네? 어. 으, 까비. 고마해라. 많이 누웠다. 어. 아, 어차피 쟤 못 나오는구나. 어. 어차피 그, 저기, 저기 큰 집 지하실도 개구멍 아니라서 어차피 못 나가요, 이 친구. 즉사라도. 나올 거면 여기밖에 없어. 여기나 저기 반대편. 여기 뚫어나가죠, 내가. 어디야? 이 층이야? 이거 마늘이 지나가지나? 안 되는 걸로. 자, 이제 집에 갑시다. 네. 불굴도 아니시네요. 저거 그림자로 보, 아, 그, 저 뭐냐. 실루엣으로 보니까 되게 피자 같다. 진짜 피자, 피자 비주얼인데? 위에서 보면 되게 피자인데, 그냥. 줘봐. 여기 반대는 돌아가지나? 아, 안 되네, 이제. 옛날에 런지 지르면 가지던데?